네, 안녕하십니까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제 계속 수렴 받고 있고, 그리고 또 약간 골든 크로스 형성할 것 같은 느낌이고요. 그리고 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긴 꼬리를 살짝 만들어 놓은 게, 요 부분 만들어 놓은 게 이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세는 제가 전에도 이제 한번 그은 적이 있었는데, 지지선을 튼튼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이 상태에서 빠지지 않는 한, 그리고 또 수급도 지금 300억, 1400억, 그리고 외국인들 수급도, 외국인들은 좀 팔았어요, 이틀 동안. 기관 수급도는 꾸준히 950억 정도 그저께 매수가 됐고요. 금요일날 사모펀드에서 매수 들어오고 있고. 그러니까 아마 내년이 좀 본격적인 수주가 될 것 같아요. 지금 매출이 매출이 내년이 진짜 뭐 수주 잔고가 지금 16조 원대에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또 이번에 5조 6천억 정도 한수원과 체코 원전주기 5조 6천억 계약을 돼 있고, 또 카타르 가스 복합발전 주기기 이제 수주를 했다. 1,300억 규모. 그러니까 이제 중동 쪽이나 이런 쪽이 계속해서 그 원자력 발전소를 짓고 있고, 앞으로도 뭐 미국도 그렇고 뭐 중동도 그렇고 수주 랠리는 계속 이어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래서 좀 저도 이제 이 종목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도 그리고 꾸준하게 장기 투자한다는 마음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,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시총이 49조인데요. 시총이 그래도 한 49조, 당기순이익 치고는 좀 비싼 편이죠. 주가 기대가 올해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차트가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, 이런 식으로 좀 이제 느리지만 천천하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, 이렇게 하면은 최소한 6개월은 기다려야 된다고 봅니다. 신고가 또 달성하려면 10만원, 10만원 가격도 찍으려면요, 또 6개월 또 기다려야 됩니다. 6개월만 해도 어디에요? 한 40% 정도 오르는 거죠. 이 올해 이미 340% 올랐다는 거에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실적 영업이익은 올해 3분기 때 5,500억 나왔는데, 3분기까지죠. 이제 3분기 때만 따지면 1,300억 정도. 그래서 올해 4분기 실적이 좀 기대되기도 합니다. 내년 정도가 본격적으로 수주를 받아갖고 상승을 할 걸로 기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한 기사 나왔었고, 그리고 이 기사가 공급 계약한다는 이 기사가 조금 굉장히 큰 호재였어요. 그러니까 오늘 증시가 워낙 빠지는 바람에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.
네, 아무튼 지금은 적절한 매수 타점이 나왔다고 봅니다, 저는. 그래서 지금 일봉 차트 봐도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. 좀 더 기다리시고 뭐 한 달이건 두 달이건 마음 편하게 두산에너빌리티는 뭐 지지 크게 받고 있는 기업이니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 문자 아직 안 주신 분들은 010-5559-9461로 리버모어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매수 타점 잡아갖고 그렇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이만 줄이겠습니다.